안녕하세요. 제주의법칙의 까망입니다. 이제 지금 태풍 링링이 지나가고 지금 시간이 10시 반이에요. 다음날 지금 토요일날 10시 반인데 바다에 태풍 지나고 나서 바다에 나가면 물고기가 이제 태풍에서 떠내려온 거를 주울 수 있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파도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파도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파도가 엄청나죠. 엄청 세게 치고 있습니다. 저 파도 보세요. <gasps> 와, 파도를 피해서 조심히 밖에 나갔다 와 보겠습니다. 어떤 물고기가 있을지. 자, 처음인데요. 물고기를 주우러 가는 건 또 처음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까! 까! <laughs> 자, 지금 파도 가까이 한번 내려와 봤어요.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여기는 용운동이에요. 용운동? 용운동 맞나? 와, 파도가 진짜 높아요. 우와. 자, 물고기가 있는지 한번 여기도 한번 훑어보았는데, 여기 이런데 보면 물고기가 막 떠내려와, 파도에 쓸려서 떠내려오는데 여기는 딱 눈에 보이는 물고기가 없네요. 다른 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다른 데로 왔는데요. 여기 혹시 요런데 물고기가 쓸려서 떠내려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저기 파도 보세요. 와, 파도 엄청 셉니다. 자, 여기 다른 데 왔습니다. 여기 혹시 뭐 고기가 떨어져 있는 게 있는가, 태풍에 떠밀려온 고기가 있는지 한번 여기도 잠깐 볼게요. 자, 다른 데 한번 와봤어요. 여기는 협재포구입니다.
아이씨, 물고기가 없네요. 한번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싸몽이 여기서 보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뭐가 있을지. 자, 이런데 있을,
야, 이런데 있기 딱 좋은데.
그러니까 이런데 딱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작은 치어들은 되게 많이 보이네요. 여기만 보고, 마지막으로 여기만 보고 가겠습니다.
물고기다, 물고기!
진짜? 오, 대박! 있어? 어어어.
여기 봐봐, 봐봐, 봐봐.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여기 무슨 물고기지? 처음 보는데 옥돔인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야, 여기 낑겼네. 머리 박고 그냥 바로
아, 그렇구나. 아, 못 빠져나가고 여기서.
기절한 거지.
야, 그래서, 야, 대박.
바로.
와, 사이즈는 한 20, 뭐지?
뭐지 이거?
혹돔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돈과 종류 같은데.
옥돔인 것 같기도 하고 혹돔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와, 대박입니다. 이야, 드디어 한 마리 획득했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이제 가자. 가서 이거 먹자.
그래, 야, 일단 한 마리 획득했어요. 아, 마지막으로 여기 협재 포구에 왔는데, 여기서 뭔지 모르겠어요. 아마 뭐 돈과 종류 같은데 아마 옥돔 같아요. 한번 찾아보면 알겠지만, 옥돔을 우리 싸몽이 발견을 했습니다. 요 앞에서. 그래서 그래도 꽝은 아니네요. 지금 거의 2시간 돌아다녔어요. 2시간 돌아다니고 <laughs> 가지고 제가 조그만 물고기 하나 건졌는데, 시간 대비 뭐 효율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파도 구경도 하고 바다 구경도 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녕. 다음에 봐요. 까꿍.